이 고교학점제를 우려하고 있는 전문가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뭐냐면 이게 취지는 좋지만 목적이 분명하다는 거예요. 대학교에서 학점제를 할 수 있었던 건 그 기본적인 템플릿만 지키면 그 뒤에는 학점 나오고 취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과목 선택으로 인한 그 장단이 뚜렷하지 않았거든요. 하지만 고교학점제는요, 고등학교 때 내가 선택한 과목에 따라서 대학교 입시를 가는 거예요. 이게 대학교에서 내가 셀프로 하는 수강과 고교학점제의 가장 큰 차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은 내가 원하는 수업을 선택할 가능성이 있지만 그것보다는 대학 입시에 유리한 과목을 최적화하는 데 주력을 하겠죠. 결과적으로는 대학교도 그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요구하는 그 과목들이 있을 거고요. 결국 어려운 공부를 자발적으로 선택을 해야 대학 입시에 유리한 형태가 될 거거든요. 반대로 내가 그 어려운 공부를 하기 싫어서 쉬운 공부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짠다면 대학교 입시에 불리할 수 있거든요. 이게 취향, 개인 취향의 다양성을 고려한 제도라는 것은 동의를 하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대학 입시와 결부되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 의도한 효과가 과, 과연 잘 구현이 될 것인가? 라는 부분에서 저는 의문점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.